예로부터 꽁은 아름다운 생김새와 고운 울음소리로 숲속의 풍치를 돋구고 정서를 짙게 하여 줄 뿐 아니라 고기와 알의 약리적 효과가 높아 우리 인민들의 생활 속에 친근하게 깃들어온 새입니다. 그래서 저는 여명골에 위치하고 있는 꽁고기 요리 전문 식당을 찾아왔습니다. 야, 식당에 들어서니 맛있는 꽁고기 요리의 냄새가 막 풍겨옵니다.
예, 예. 우리 식당은 일 층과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일 층 식사실입니다. 그래서 일 층에서는 꽁탕, 꽁백숙, 꽁고기 볶음밥, 꽁고기 만두, 꽁고기 엄발을 봉사하고 있습니다. 이 층에서는 꽁고기 쟁반국수와 함께 사십여 가지의 꽁고기 요리들을 봉사하고 있습니다. 꽁고기에는 단백질, 광물질이 풍부히 들어있어 닭고기보다도 영양가가 더 많습니다. 그럼 우리 꽁고기 요리를 어떻게 하는지 직접 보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어떻습니까?
예.
는 꽁백숙을 만들고 있습니다.
예.
꽁백숙은 어, 꽁뼈를 토막내서 어, 요리망치로 잘 두드려가지고 찬물에 세 내지 네 시간 동안 우려서 진한 국물 뽑습니다. 근데 그 진한 국물에 어, 꽁가슴살 편하고 꽁다리살 그걸 넣어서 십삼 내지 십오 분 동안 끓여서 익힌 음식입니다.
우리 꽁고기 요리 전문 식당은 지난해 시월에 개업하였습니다. 그래서 다 아시다시피 꽁고기는 귀중한 약재로 고급 요리로 되어 있습니다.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세심한 사랑에 의하여 우리 인민들 누구나 언제든지 맛볼 수 있게 봉사기지로 일도섰습니다.
여기 와서 꽁고기를 사철 맛볼 수 있으니까.
여기 자주 오곤 합니다.
꽁고기의 달고 고소한 맛이 잘 배나와서 구수하고.